제가 느끼기에는 여기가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명소이지 않을까 싶어요.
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다 알아요?
모르죠. 몰라서 저희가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찍은 거거든요.
음.
네, 안녕하세요. 송도피플의 서재민입니다. 저희가 그동안 집회 영상과 좀 이런 암울한 영상들을 좀 많이 다뤘었는데 오늘은 좀 밝게 데이트 코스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이렇게 나왔어요. 일단 여기는 센트럴파크가 보이는 view지만 저희가 오늘 촬영할 곳은 G타워예요. 그 데이트 코스고 하니까 특별 게스트를 한번 모셔봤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재미 씨 알고 있는 아는 누나 오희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그러면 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떠나볼까요?
네, 가시죠.
<laughs> 저기 보이면 저기 안에 파인곳 저기 저기예요, 저기.
이쪽으로 오지 않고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여기가 원래 식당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그 이십구 층에 오는 방법이 여기 일 층에서 여기 구내식당 밥 먹으러 왔다 얘기하고서 이렇게 오면 돼요. 근데 지금은 시간이 세 시이기 때문에 점심시간이 한 시 반까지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열두 시 반부터 한 시 반까지. 그래서 그때 오셔서 점심도 드시면 돼요. 밥이 오천오백 원인데 밥도 굉장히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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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자마자 와 소리 나오네.
우와, 우와,
우와, 이거 뭐야?
야, 어 이거 이거 한번 찍어봐 이거.
여러분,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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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와.
와.
오.
그러니까 미세먼지 없으면 끝장나 진짜.
이거 맑으면 진짜 예쁘겠다.
우와. 장난 아니지. 사진 그걸로 올려야겠다.
장난 아니다.
응. 송도피플 배경아트 이걸로 바꾼다 이제. <laughs>
야, 근데 날씨 좋았으면 진짜 완전 최고였겠다.
어, 근데 지금도 뭐 생각보단 괜찮, 뭐 생각보단 괜찮아.
어. 근데 지금도 예뻐. 지금도 예뻐.
여기서 카누 타는 것도 되게 재밌어.
여기서 카누를 탈 수 있다고?
어, 지금 평일이어서 지금 사람 없잖아.
어.
주말 되면 되게 많아. 이쯤에서 좋아요.
구독과
야, 여기 경치 보이세요?
하, 어때요, 소감이?
와, 진짜, 진짜 멀리 왔거든요, 저 솔직히.
어, 두 시간 걸렸잖아요, 오는데.
네, 어, 맞아, 맞아요.
어.
근데 후회 안 할 것 같아요.
오.
너무 진짜 좋아.
야, 진짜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.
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다 알아요?
모르죠. 몰라서 저희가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찍은 거거든요.
음.
야, 근데 솔직히 이런 곳을 볼 수 있는 곳이 서울에도 없지 않아요?
바람도 너무 잘 불고. 없죠.
어, 이 정도 높이에서 가려면 육삼빌딩을 가야 되는데 육삼빌딩은 못 가잖아, 이런 곳을. 밖에 야외에 이렇게 하늘 정원이 있는 곳이 없잖아.
어. 맞아. 그리고 오히려 육삼빌딩은 너무 차가 많이 다녀가지고 그게 또 보기가 조금?
어, view가, 어, 어, 맞아. 제가, 어, 제가 느끼기에는 여기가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명소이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음.
그 원래 야경이나 이런 명소로는 좀 육삼빌딩이랑 롯데타워 이런 곳이 굉장히 좀 좋은 곳으로 유명하잖아요. 근데 여기는 돈도 안 드는데 또 되게 색다른 매력, 그런 타워와 좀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좀 자연의 풍경이 느껴진다랄까? 서울, 서울의 그 좀 혼잡한 도시의 느낌과 달리 좀 차도 별로 없고 되게 맑고 깨끗한 느낌이 드는?
여기로 오니까 진짜 속이 진짜 뻥 뚫리는 것 같이 너무 새로운 느낌이라서 좋았어요.
음, 음. 네, 이렇게 좋은 곳이 있으니까 어, 모르셨던 분들 이렇게 꼭 한 번씩 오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마 이 영상 찍고서 너무 막 사람 터져나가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최대한 빨리 와보시는 걸 추천해요. 네. 누나, 이 타워가 이름이 뭔지 알아?
아니, 아니. 포스코라고 써있는데?
거위사냥.
어? 어? 야! 인스타에서 봤어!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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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.
어!
이거야, 이거야.
아!